새로운 미니 PC 인텔 코어 i9 팔구오공 HK 십육 기가바이트 LPDDR four 원 티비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휴대용 컴퓨터 윈도우 십일 Pro WIFI six BT 오 점 이 포케이 HD 지원 이십칠만 이천 원 칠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미니 PC 인텔 코어 i9 팔구오공 HK 십육 기가바이트 LPDDR four 원 티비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휴대용 컴퓨터 윈도우 십일 Pro WIFI six BT 오 점 이 포케이 HD 지원 이십칠만 이천 원 칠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미니 PC 인텔 코어 i9 팔구오공 HK 십육 기가바이트 LPDDR four 원 티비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휴대용 컴퓨터 윈도우 십일 Pro WIFI six BT 오 점 이 포케이 HD 지원 이십칠만 이천 원 칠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새로운 미니 PC 인텔 코어 i9 팔구오공 HK 십육 기가바이트 LPDDR four 원 티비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휴대용 컴퓨터 윈도우 십일 Pro WIFI six BT 오 점 이 포케이 HD 지원 이십칠만 이천 원 칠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